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재령색소폰일상의 김재령입니다. 제가 배 초인종이 울려서 나가서 택배 하나를 받았어요. 근데 보내신 분 성함은 제가 모르는 분이에요. 근데 창원서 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달래맘님 생각이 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켰어요. 이거 선물 받고 뭔지 궁금해서 제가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켰어요. 제가 우리가 유튜브를 하면서 그날 그냥 채널명만 알잖아요. 본인들 어, 성함은 잘 모르고. 그래서 저는 그냥 달래맘님 달래맘님 이랬거든요. 상자. <laughs> 무지개 상자예요. 무지개 상자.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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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이게 너무 탐은 났는데 <laughs> 갖고 싶다 소리를 못했어요. <laughs> 너무 예쁜데. 어머, 드디어 여기 저한테도 왔답니다. 요 신발이 저한테도 보내주셨어요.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솜씨가 정말 너무 좋으세요. 저는 학창시절 다른 거는 다 막 스포츠든 음악이든 이쪽에는 관심이 있었는데 유독 미술에는 꽝이었어요. 꽝. 그냥 아예 준비를 안 해가지고 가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준비 안 해가고 그냥 벌썼어요. 저, 저는. 근데 너무 예뻐요. 검정 고무신에다가 요렇게 너무 예쁘게 잘 그리셨죠? <laughs> 저한테도 왔답니다. 아, 어떡해. <laughs> 어떡해. 일을 감사해서요. 어머, 이거는 무슨 돌. 어머, 아유, 세, 세상에. 바쁘신데 이렇게 그리셔갖고 귀염둥이 풍뎅이. 어머, 세상에. 요렇게요. 정말 진짜 같이 그리셨죠? 이렇게 세상에 이걸 보내주시려고 얼마나 고생을 하셨을까요?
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찐 노란색 너무 좋아해요. 어머 세상에. 음, 정성 생각해서 예쁘게 잘 보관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정말 생각지도 않은 선물 받아서, 귀한 선물 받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좋은 인연으로 이렇게 선물까지 보내주셔서 제가 감동받았어요. <laughs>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달래맘님 늘 건강하시고요. 서로 유튜브 하면서 응원해주는 유친이 되면 좋겠어요. 사랑합니다.